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십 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월 이십육일 해외 축구 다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페인 대 노르웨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스페인은 지난 월드컵에서 모로코의 일격을 당하며 탈락했다. 티키타카를 유행시키며 세계 축구계를 호령하던 시기를 지나 이제는 최강에서는 내려오는 추세다. 때문에 유로 예선을 통해 떨어진 팀 분위기를 끌어올리길 바라고 있다. 라리가 선두인 바르샤에서 발데와 가비 등 전문 선수를 데려왔는데 부스케츠를 대체할 선수로는 파비안 루이스와 메리노 등이 뽑혔다. 공격진에는 모라타와 모레노 등 베테랑 공격수들 외에 니코 윌리엄스가 다시 차출됐다. 아스파스와 호셀루 등 삼십 대 선수들은 오랜만에 기회를 잡았다. 이어서 노르웨이는 최근 유럽에서 가장 핫한 팀이다. 맨시티로 이적한 이후 서른일곱 경기에서 마흔두 골을 기록한 슈퍼스트라이커 엘링 홀란드가 있고 아스날 리그 일 위로 이끈 외데가르트가 팀의 주장이다. 라리가 사 위인 소시에다드의 스트라이커인 쇠를로스를 비롯해 우니온의 중앙 미드필더인 소스비도 있다. 그러나 다소 분위기가 떨어질 소식이 있는데 사타구니 부상을 당한 홀란드가 대표팀에서 낙마했기에 다른 선수들이 경기를 풀어줘야 한다. 스페인의 승리를 본다. 풀 전력이었다면 노르웨이는 유럽을 떠나 전 세계의 어떤 팀도 무시할 수 없는 전력이다. 그러나 팀의 에이스인 홀란드가 빠졌기에 원정에서 고전이 예상된다. 베르게와 외데가르트 등이 중원에 나설 원정팀 상대로 로드리와 세바요스의 중원이 경기 분위기를 가져올 것이고 모라타와 니코 윌리엄스가 기회를 놓치지 않을 스페인이 난적 상대로 승리할 것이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스페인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크로아티아 대 웨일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크로아티아는 최근 유럽에서 프랑스 정도를 제외하면 가장 좋은 성적을 내고 있다. 이태리는 유로를 우승했지만 월드컵 예선에서 탈락했고 잉글랜드는 네이션스 리그에서 강등당했다. 크로아티아는 출전하는 모든 대회에서 꾸준한 성적을 내고 있는데 지난 월드컵에서는 삼 위를 기록했다. 변함없이 잘해주는 모드리치와 브로조비치의 중원이 있고 페리시치는 크라마리치, 오르샤와 공격을 책임지고 있다. 수비진에는 김민재와 더불어 가장 핫한 센터백인 라이프치히의 그바르디올과 더불어 유라노비치와 슈탈로, 비다 등이 나선다. 이어서 웨일스는 유럽 예선을 통과해 월드컵 본선으로 갔지만 본선에서 실망스러운 경기력으로 탈락했다. 그리고 그 대회 이후 팀의 주장이자 월드클래스 선수였던 가레스 베일이 은퇴를 선언했다. 이제는 본격적으로 젊은 선수 위주의 팀이 됐는데 노팅엄의 주전 공격수인 브레넌 존슨과 풀럼의 다니엘 제임스의 공격진과 암파두와 토마스 등이 중원에 나설 것이다.
웨일스는 베일의 은퇴 이후 국대 주장으로 선임된 에런 램지를 중심으로 암파두와 모렐 등이 중원에 나서 크로아티아 베테랑 중원과 맞설 것이다. 그러나 원정에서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 또 브레넌 존슨이 급성장했지만 제임스는 팀에서 벤치로 밀려나며 경기력 저하가 있다. 크로아티아 수비 라인에 고전할 것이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안도라 대 루마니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안도라는 유럽에서도 가장 전력이 떨어지는 팀 중 하나다. 리히텐슈타인과 산마리노 등을 상대로는 승리를 기대할 수 있지만 중위권으로 평가되는 팀들에게도 슈팅 기회를 잡기도 어려운 전력이다. 베테랑 측면 공격수인 조르디 루비오를 비롯해 페르난데스 등에게 득점을 기대하겠지만 어려운 경기가 예상된다. 이어서 루마니아는 유로 예선을 넘어 본선으로 가길 원하고 있다. 유럽에서 잘 나가던 시기를 지나 부진한 최근인 건 사실이었지만 점차 경기력이 나아지고 있다. B클럽에서 뛰는 선수는 없지만 주장으로 나설 스탄시우와 더불어 엠폴리의 스타 라즈반 마린 등 중앙이 탄탄하다. 알리백과 데니스 맨 등은 공격을 이끌 선수들이다. 루마니아의 승리를 본다. 안도라의 홈이고 알라베드라와 발레스 등 홈팀도 피지컬을 앞세워 중앙 수비를 책임질 선수들이 있다. 그러나 중원에서 수비 보호를 해줄 확실한 볼란치가 없기에 원하는 경기를 하지 못할 것이다. 마린의 중원 장악 속에 공격 포제션이 늘어날 루마니아가 원정이지만 승리를 노릴 만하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루마니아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모로코 대 브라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모로코는 이번 A매치 기간에 브라질과 페루를 만난다. 지난 월드컵에서는 가장 인상적인 성적을 낸 팀인데 스페인을 비롯한 강호들을 제치고 준결승까지 진출했었다. 이번에도 월드컵 사 강 멤버 대부분이 나선다. 주전 키퍼인 야신 부누와 더불어 로망세스와 아구에드, 마즈라위 등 이 수비진에 뽑혔고 피오렌티나의 중원 사령관 암라바가 자국 대표팀 중원을 이끌 것이다. 지에흐와 엔네시리, 부팔과 아부크랄 등 결정력이 있는 공격수들도 빠짐없이 이번 평가전을 준비 중이다. 이어서 브라질은 강력한 우승 후보였지만 월드컵에서 팔 강 탈락했다. 한국전의 전반에만 네 골을 몰아치며 승리하고 팔 강에 갔지만 크로아티아의 벽을 넘지 못했다. 그리고 이번 일정에는 공격진의 전력 누수를 안고 나서는 입장이다. 수개월 결장이 확정된 네이마르의 히샬리송도 리그에서 부상을 당해 빠졌다. 레알의 비니시우스와 호드리고 듀오를 중심으로 맨유의 안토니가 공격진을 이끌어야 한다. 미드필더진과 수비진은 별 차이가 없는데 십팔 세의 비로트 호케와 이십이 세의 주앙 고메스 등 신성이 대거 소집됐다. 모로코가 지난 월드컵에서 유럽의 강호들을 연파하며 사 강에 가는 등 잘한 것은 사실이다. 네이마르와 히샬리송 등 브라질 주전 공격수들의 결장도 있다.
그러나 브라질은 맨유를 다시 강팀의 반열로 올린 카세미로와 프레드의 중원이 강력하고 비니시우스가 경기 내내 모로코 측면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다. 월드컵 악몽을 떨쳐내기 위해 경기에 집중할 브라질이 우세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마르티니크 대 코스타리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마르티니크는 네이션스 리그에 나섰지만 타 팀과의 전력차를 느끼고 있다. A매치에서 쉰 경기 이상 출전한 센터백 비툴린과 삼선 미드필더 에렐레 등을 제외하면 대부분이 열 경기 이하로 뛴 선수들이다. 이름을 알만한 팀에서 뛰는 선수도 없고 최전방에 나설 비론을 제외하면 상대 수비를 공략할 카드도 부족하다. 이어서 코스타리카는 파나마와 일 위 경쟁을 하고 있다. 지난 월드컵에서는 조별 예선을 통과하지 못했지만 부진했던 첫 경기 이후로는 경쟁력을 보였다. 이번 대표팀은 신구 조화에 중점을 두고 소집했는데 베테랑 공격수인 캠벨을 비롯해 중원의 테헤다가 팀의 중심을 잡아줄 것이고 마드리갈과 알코세르, 아길레라 등 팀이 기대하는 십 대 영건들도 대표팀에 나온다. 코스타리카의 승리를 본다. 마르티니크의 홈이긴 하지만 홈의 이점을 누릴 만한 전력이 아니다. 특히 세대 교체를 진행 중인 코스타리카가 수비진만은 와스턴과 칼보, 듀아르테 등 삼십 대 베테랑들을 모두 데리고 왔기에 탄탄하게 라인을 구축할 수 있다. 캠벨이 기회를 놓치지 않을 코스타리카가 승리할 것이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코스타리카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